이게 좀 안타까운 사실 학교의 현실이 있어요. 저도 교사 한 명이 봐야 될 학생 수가 정말 많거든요.
음, 네네.
그리고 사교육 시장이 너무 활성화되면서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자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실제로 이거를 스마트폰을 뭐 사용하냐 안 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공교육 어떻게 정상화 시킬 거냐, 교사 일 인당 학생 수를 어떻게 줄일 것이냐. 어, 저희는 이제 청소년 당원들과 이제 일 년에 두 번씩 캠프를 열어서 그때 생활 수칙이라는 걸 저희가 정해요. 뭐 이 활동하는 시간만큼은 스마트 기기 사용을 자제하자. 뭐 이런 이제 생활 수칙들을 뭐 열 가지 뭐 이런 식으로 정하거든요. 근데 너무 정말 놀라운 건 그 기간 동안은 스스로 지켜요.
음,
왜냐면 스스로 정했기 때문에. 이십 년 전에는 머리가 길면 공부 못한다라고 했어요.
아,
저는 그게 스마트폰 이용하면 공부 못한다로 바뀌었을 뿐이라고 생각해요. 정말 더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우리 국회에서 본회의장에서 회의할 때 의원님들도 딴짓 많이 하시잖아요, 휴대폰으로. 그러니까 저는 이게 왜 청소년에게만 통제되어야 하는가.
네네. 음, 네네.
어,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공교육이 무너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외면한 채 쉬운 방법으로 통제하는 방식으로 가는 건 이게 뭐 내란 이후에 우리가 그런 사회가 불가능하고 사회 대개혁을 통해서 새로운 사회로 가자고 해놓고 역행하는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그런
음, 네.